미가 1장 1절부터 16절의 말씀으로 돌이킬 수 없는 결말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까지 요나 선지자에 관한 말씀이 끝나고 오늘 미가에 관한 말씀을 같이 나눌 텐데, 미가의 대략적인 부분들을 또 함께 우리가 알아보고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미가가 이스라엘과 유다에 있는 모든 지도자들에 대해서 이제 심각한 그들의 문제에 관해서 비판합니다. 그리고 유대에서 난 선지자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예언들이 누구에게서 나왔냐? 미가에게서 나온 거겠죠. 그가 조그만 산골 선지자였을 뿐이었지만 미가가 앗수르가 북이스라엘 멸망시킬 때까지 그 사건들을 다 보았단 말이죠. 그러면서 왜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됐는가에 관한 것들도 분명히 이야기를 해주고, 오늘 우리 미가서가 이야기로 쓰여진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시로 쓰여진 예언의 모음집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더 정확하게 하나님의 심정을 대변해 줄 수 있게 될 수도 있겠죠. 미가가 이제 북쪽에 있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부패, 그리고 남유다의 부패, 두 곳이 다 지금 부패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상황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들이 어떤 잘못을 저질렀냐. 재판관들이 뇌물을 받고 재판을 해주고, 제사장들은 돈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돈 때문에, 선지자들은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점을 치고 있고, 또 통치자들은 백성들을 현혹하고 있고, 귀족들은 가난한 자들을 이용해서 자기들의 부를 축적하고 있고, 백성들은 우상에게 쫓아가서 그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 사회 전반적으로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완전히 지금 부패한 상황 가운데 있다는 거죠. 그래서 미가가 하나님이 북이스라엘 너희도 남유다 너희도 멸망시킬 것이다 하고 예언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 722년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의 멸망을 당하게 되죠. 그리고 앗수르가 20년 후에 유다를 점령하려고 했지만 유다는 멸망시키지 못하고 유다는 어디에 망했어요? 주전 586년에 바빌론에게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걸로 끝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시 그들을 회복시켜 줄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을 다시 예배하게 할 것이다 하고 그들에게 소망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미가서의 그런 패턴들을 보면 심판하고 다시 또 그들이 잘못하면 구원해 주시고, 또 잘못하면 또 심판하고 또 구원해 주시고, 이런 패턴들이 계속 된다는 거죠. 우리 지금 소선지서의 그 주제들과 패턴들이 이와 똑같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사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줄 때 그들이 그 말씀을 듣고 돌이키면 회복시켜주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들은 심판을 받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들이 잘못하고 있는 그 삶에 대해서 불의한 것들을 지금 정확하게 미가가 고발하고 있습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최상위층부터 최하위층까지 이어지는 전적인 타락, 부패, 이러한 것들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더 중요한 것은 뭐냐? 5장 2절부터 5절에 가면 너희를 다스리는 통치자가 베들레헴에서 나올 것이다. 이건 뭘 의미해요? 구약시대에 이미 예수님이 오실 것이라는 것을 예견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훨씬 전인데 어떻게 이렇게 예언할 수 있을까? 자, 5장 2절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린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니라. 누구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미가가 하나님의 양면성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 뭐다? 하나님 거룩하시다. 하나님 거룩하니까 죄를 용인할까요? 용인하지 않을까요? 용인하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또 다른 또 면은 뭐다? 하나님은 사랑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범죄하고 하나님께 멀어져도 돌이키고 돌아오면 어떻게 한다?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다. 이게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양면성이라는 거죠. 그렇지만 그런 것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 유대인들이 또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반복해서 죄를 짓고 돌이키고 회개하고 죄를 짓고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되지만 세 차례나 미가는 유대인들이 그렇게 오래 지속된 죄악 때문에 너희는 망한다. 그렇지만 그 나라는 회복될 것이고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이 구원의 회복의 역사, 희망을 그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 선한 행실 때문에 너희들을 구원해 주는 게 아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모든 주권을 가지고 너희를 구원해 주시는 것이지 너희가 어떠한 자격이 있어서 너희를 구원해 주는 건 아니다 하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해 줍니다. 그러니까 이게 역사적인 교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뭘 보여주냐? 하나님의 성품을 보여주는 거죠. 하나님의 성품을 보여주고 유대인들에게 그렇게 하셨던 하나님이라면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은 적용시킬 것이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도 똑같이 하나님의 성품 안에서 우리의 구원을 보증받으면서 살아야 되겠죠. 그렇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랑들을 우리 안에서 다시 한번 기억하는 그런 좋은 시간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가 하나님과 맺은 약속들을 저버렸단 말이죠. 하나님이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시고 그들을 통해서 세계 열방을 구원할 계획을 가지고 계셨죠. 그런데 그들은 이미 하나님의 약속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의도와 생각과 뜻과는 다르게 너무 다른 길로 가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들이라도 그들을 심판하러 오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이 유다의 죄, 아까 우리 하나 다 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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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죠. 그들의 선지자들, 제사장들, 상인들, 심판관들, 그런 모든 죄악들이 어디에 집중돼 있었냐? 각 나라의 수도에 집중이 돼 있었다는 거예요. 수도라면 어때요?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겠죠. 많은 문화가 발전되어 있고 경제적인 풍류도 있을 것이고, 그러면 그럴수록 타락이 극치에 달하게 된다는 거죠. 그 당시에 이스라엘이 정말 번영하고 발전된 국가였지만 실상은 보면 완전히 타락한 나라였다는 거죠. 그래서 남과 북으로 갈라졌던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이 미가를 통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것을 그들에게 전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우상을 믿고 섬기고 타락하는 그러한 행위가 매춘부가 몸을 파는 것보다도 더 악한 것이었고, 우상 숭배와 불의가 가득한 그 사회 분위기에서 통치자들이 잘못하고 있다. 너희 리더자들이 잘못하고 있다. 그들의 죄악을 정확하게 지적했고 타락한 이스라엘을 보면서 슬피 울면서 통곡하며 울었다는 거죠. 선지자들은 대부분 눈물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그 당시의 아픔들, 그 당시의 상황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그들에게 전했을 때 그들이 듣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면 전하는 사람은 가슴이 아플 수밖에 없죠. 그렇게 미가가 그 당시에 사람들이 야, 남들 다 그렇게 살아가는데 뭐 이게 어때? 이렇게 너무 무덤덤하게 죄에 아주 그냥 둔감하게 반응하며 살아가던 그런 때에 하나님의 아픈 마음을 홀로 깨닫고 있었던 유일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보면 6절에 보면 이러므로 내가 사마리아를 들의 무더기 같게 하고, 여기서 내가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8절에 가면 이러므로 내가 애통하며 애곡하고 벌거벗은 몸으로 행하며, 이것은 누구냐? 미가예요. 하나님이 아니라. 그러니까 서로 다른 관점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또 미가도 이야기하고 있고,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정확하게 지금 전달해주고 있고 하나님의 심정을 전해줄 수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냐? 이 미가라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일들에 대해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고 개입하셔요. 하나님 직접 일하실 수도 있지만 하나님 어때요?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이야기하시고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그들에게 말씀하시지 않고는 하나님은 어떤 일을 만드시고 어떤 일을 꾸미시지 않는다고 분명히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 멸망할 시기에 미가라는 사람을 선택을 해서 그들을 통해서 사마리아 너희 멸망할 것이다. 그리고 유다 너희까지도 이런 영향력이 미치게 될 것이다 하고 심각하게 지적을 했다는 거죠. 그러면 그 말씀을 우리도 지금 여전히 듣고 있잖아요. 그 말씀을 여전히 우리도 듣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이 현실 가운데서 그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너무 무덤덤하게 둔감하게 지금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깨워서 흔들고 있지 않는지는 우리가 다시 한번 잘 살펴봐야 된다는 거죠. 너무 자주 말씀을 들으니까 뭐 회개하라 이야기를 해도 내가 뭔 잘못을 했나? 남의 것을 도적질했나? 내가 뭐 살인을 했나? 뭐 이런 생각만 하고 있으니까 나는 죄 지으는 게 없는 것 같은데 나는 하나님 앞에 정말 내가 신실하고 정직한 모습으로 잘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들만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가 잘못하고 있는 것들을 직접 어떻게 해요? 들춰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것들을 볼 때, 아, 내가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그러한 부분까지도 하나님은 보여주시는구나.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교만한 모습들, 우리의 약한 모습들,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깨우치게 하신다는 거예요. 누가 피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어느 누구도 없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어떤 사람들에게, 리더자들에게, 지도자들에게 그 죄를 심각하게 물을 거라는 거죠. 왜냐? 너희들이 제대로 가르쳤다면, 너희들이 제대로 알려줬다면 저들이 저렇게 타락의 길로, 패망의 길로 가지는 않을 것이다. 너희는 왜 내가 너희에게 정확하게 알려준 이 말씀을 정확하게 전달하지 않고 가르치고 있지 않느냐? 그들의 죄가 훨씬 더 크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미가가 살아있을 때 우상에게 절하고 있는 저 사마리아를 황무지로 만들어버리겠다고까지 이야기하셨어요. 왜? 하나님이 너무 마음이 아프고 가슴이 아프니까. 살아있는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게 아니라 아무 인격 없는 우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절하고 그걸 우러러보고 그걸 경배하니까 하나님 마음이 아픈 거죠. 자, 창세기도 보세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분명히 소돔과 고모라 땅을 멸망시키겠다고 말씀하셨단 말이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어때요? 자기 조카 롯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서 그들에게 먼저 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가서 이야기하죠. 롯에게 이야기하자 롯의 사위들이 뭐라고 얘기했어요?
장인, 무슨 농담하십니까? 무슨 하늘에서 불이 내려온단 말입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여기면 어떻게 돼요? 그들처럼 멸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그게 농담이 아니라 와, 이게 심각한 것이구나. 심각하게 지금 하나님 말씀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 안에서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죠. 에이, 그거는 믿음 좋은 사람들, 교회 오래 다닌 사람들, 그 사람들이나 그렇게 사는 거지. 뭐 우리까지 어떻게 그렇게 다 살겠어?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분명히 문제가 생겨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에게 전해주는 이 말씀들을 우리가 정확히 인지하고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한나라의 부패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수도에서 시작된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사마리아도 예루살렘도 각 수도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아주 중심지가 되어버렸던 거예요. 문화는 발전하고 아주 부는 넘쳐나는데 그와 비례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일들이 더 훨씬 많아지게 된 거죠. 그래서 그 죄악이 그냥 그곳에만 머무른 게 아니라 지방으로 이제 점점 점점 전염병처럼 퍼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온 나라가 전체 죄악으로 물들게 되어버리는 이런 아주 극한 상황이 오게 되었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반드시 그들의 죄를 추적해서 반드시 엄벌할 것이다. 심판할 것이다. 오늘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분명한 경고의 메시지를 그들에게 주고 이 사마리아가 이렇게 망하게 된다 하는 것을 이야기해 줬는데, 그리고 그것이 유다까지 미치게 된다고 이야기해 줬는데 그걸 들은 선지자의 입장에서는 마음이 아픈 거죠. 왜? 내가 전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잘 듣고 돌이키면 너무 좋은데, 이들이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할까? 지난주에 요나와는 좀 다른 거죠. 요나는 혹시라도 그들이 그 말씀을 듣고 돌이킬까 봐 그렇게 안 되기를 바랬겠죠. 왜? 내가 생각하기에 그들은 우리의 형제였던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그 나라의 수도였으니까. 나는 그런 일은 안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생각은 좀 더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도 이 나라가 지금 계속해서 위협 가운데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만 이 안보에 대한 불감증이 있는 거지 다른 나라들은 북한에서 핵무기를 만들고 미사일을 쏘아댈 때 엄청나게 위축이 되어지고 거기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을 한다는 거예요. 특히 미국이.
그런데 우리나라는 어때요? 매일 쏴대니까 아이고 또 쐈나 보구나. 그냥 이렇게 불감증처럼 그냥 여겨버리면서 거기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지만 다른 나라들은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훨씬 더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그리고 그 범죄하고 있는 그 길을 가고 있는 저 북한이 빨리 돌이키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해달라고도 기도해야 돼요. 솔직히 얘기해서 북한에서 태어나고 싶었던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만일 선택을 한다면 북한에서 태어나고 싶은 사람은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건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태어나 보니 북한이고 여기는 남한이고. 근데 그들이 보니 지금 다 굶어 죽게 생겼고 핵무기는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데 그들과는 아무 삶의 영향도 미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그게 더 발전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폭동이 일어나든지 무슨 문제가 생겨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대내적으로 단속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매체들 못 보게 하고 인터넷 못 하게 하고 지금 그렇게 안 되는 나라가 손가락에 꼽을만 할걸요. 중국 유튜브 안 되죠. 구글 안 되죠. 북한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점점 점점 접촉하지 못하게 만들면서 그 안에 고립되고 폐쇄된 그들의 그 영향력 안에서 살아가게 만들어 간다는 거예요. 근데 자꾸 우리 남한에서 방송을 하고 그걸 또 듣고 TV를 보고 영화를 보고 이런 문화에 이제 그들이 젖어들어 가면서 어때요? 저들이 말하고 있는 게 거짓말이네. 이제 이런 것들을 그들이 알게 되는 거죠. 점점 점점 그렇게 되다 보니 지금 MZ 세대들은 이제 그들의 김정은에 대한 그런 충성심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저 북한의 저 땅이 속히 무너질 수 있도록 위해 기도해야 되고 불쌍한 그들의 인권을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이 무너진 것을 보고 유다 백성들이 아이고 너희들 잘못했다니 잘됐다가 아니라 그들도 잘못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니들이 그럴 줄 알았어. 박수치고 기뻐할 게 아니라 저들이 저렇게 망하는데 우리도 망할 수 있구나. 정신 차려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가드, 베들레, 아부아, 사빌 이게 722년 앗수르가 사마리아를 공격할 때 다 통과했던 곳이에요. 그것들을 다 짓밟고 갔단 말이에요. 오늘 이야기했었잖아요. 그것들이 어떻게 된다고요? 다 황폐하게 된다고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가는 이 길이 주님이 가신 길이고 그 길을 따라가야 우리도 안전하게 주님의 나라에 갈 수 있지, 주님이 가지 않은 엉뚱한 길로 가게 되면 우리의 안전은 보장되지도 않을 뿐더러 우리의 구원도 확실하지 않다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마음은 누구를 따라야 되느냐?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야 되고, 우리가 우리의 우상을 만들고 거기에 미련을 두고 살아갈 때 하나님이 제일 가슴 아파하신다는 거예요. 아니, 자신의 인격을 가지고 똑같은 형상으로 만들어 놓은 인간이 자기보다 못한 열악한 것에 복종하고 거기에 숭배하고 거기에 머리 조아린다면 얼마나 가슴 아픈 이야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런 마음들을 몰라요. 그죠? 뭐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게 우리 편한 대로 나 원하는 대로 잘 살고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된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는 뭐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인가? 그러면 또 그러한 일들을 우리 안에서 어떻게 제거해야 될 것인가? 그런 것들을 위해서 고민해야죠. 그런 것들을 위해서 기도해야죠. 그것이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유와 목적이라는 겁니다. 오늘 보니까 이 심판의 메시지를 받았던 미가가 하나님의 심판에 노출된 도시의 이름들을 하나하나 다 불렀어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다 읽었죠. 하나하나 부르면서 그들을 백성들이 돌이키도록 깨어나도록 지금 독려하고 있단 말이죠. 너희들 정신 차려. 이런 도시, 너희 도시 정신 차려. 계속해서 지금 이름을 불러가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우리도 신앙의 본질은 잊어버린 채 진짜 중요한 것은 빠뜨려 먹고 무서운 심판을 우리가 망각하고 있다면 우리에게 닥칠 그 재앙이 어떤 것일지 우리는 짐작할 수도 없을 겁니다. 담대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안다면 얼마나 두려워서 두려움으로 살겠어요? 근데 모르니까 담대한 거예요. 그죠? 모르면 담대해요. 왜? 겁이 없거든요. 하루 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는 속담이 있잖아요. 아니, 하루 강아지가 호랑이가 어떻게 생겼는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러니까 모르고 짖고 달려들겠죠. 호랑이가 한 발로 치면 그냥 나가 떨어져서 죽을 수밖에 없는데, 이런 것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 우리의 인생, 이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이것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가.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위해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돌이킬 수 없을 만한 지금 결말이지만 이 미가의 심정은 뭐냐? 빨리 돌이켜라. 그리고 너희들에게 정해진 이 운명이란 이 덫을 빨리 다시 바꿔라. 그렇게 지금 미가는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은 어차피 망하게 돼 있어. 너희들은 안 돼. 그러니까 그냥 그러고 망하고 말아. 이게 아니잖아요. 선지자가 지금 이야기하고 싶은 게 그거였겠어요? 그게 아니라 너희들 살려줄 테니까, 너희 살 수 있으니까 너희 빨리 돌아와. 돌이켜. 회개해. 이게 주님의 마음이고 주님의 심정이고 그걸 전하는 선지자의 마음인 거죠.
지금 우리가 돌아오길 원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기다리는 하나님께 우리가 돌아가서 정말 그 안에서 안전하게 보호받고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이 꼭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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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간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 서 있는 곳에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게 주님 도와주시고 돌이킬 수 없는 지경까지 몰락하는 그런 일이 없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이 될지언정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자가 되지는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대에 하나님의 그 마음, 하나님의 심정을 알고 뜨거운 가슴으로 말씀을 증거하고 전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삼창하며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이 미가는 아픈 가슴을 부여잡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그들의 패망하는 모습들을 향해 경고하고 있습니다. 너희들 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느냐? 너희들 어찌하여 그렇게 살고 있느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이냐? 정말 그 뜻을 너에게 보여주고 알려줄 터인데 너희들이 왜 지금 이렇게 망각하고 그 길을 가지 않고 있느냐? 하나님은 지금도 끊임없이 끊임없이 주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돌아오길 원하고 회복하길 원하고 돌이키길 원해서 주님의 마음과 주님의 심정을 들려주는데 우리가 거기에 무관심하고 거기에 우리가 정말 거절한다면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무덤을 파는 것과 똑같은 무지한 행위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미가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심정을 가지고 그들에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돌이키기만 해라. 돌아오기만 해라. 하나님 그러면 용서해 주시고 살려주신단다. 그런데 왜 너희들은 돌이키려고 생각하지 않고 왜 돌아오려고 애를 쓰지 않느냐? 이게 지금 안타까운 선지자의 마음입니다. 오죽하면 통곡하며 그들에게 이 말씀들을 전하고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전히 정말 저 상위 계층부터 하위 계층까지 사회 전반적인 이 타락과 부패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삶들로만 점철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살 길을 제시해주는 그 미가의 음성과 미가의 가르침을 들었다면 그들이 하나님 앞에 살 길을 찾을 수 있었을 텐데 지금 이렇게 돌이킬 수 없는 결말을 맞이하지도 않았을 터인데 과연 우리는 어떠한 결말을 우리가 예상하고 있고 거기서 우리는 어떻게 돌아서고 돌이킬 것인지 우리가 준비하고 있습니까? 만일 때가 돼서 돌이킬 수조차도 없다면 그때는 우리는 아무 소망이 없고 아무 기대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그들에게 소망을 줍니다. 너희들 잘못하고 있지만 돌이키기만 하면, 돌아오면 내가 살 길을 열어주겠다.
그러나 순종하지 않는 자들에겐 반드시 분노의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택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여전히 남아있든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쫓아 영원히 살 수 있는 길로 주님께 나아가든지 하나님이 원하신 바를 우리가 분명히 알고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오늘 우리 안에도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성령으로 그 모든 일을 하나하나 이뤄가시고 만들어 가실 것을 우리는 믿고 주님 앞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히 듣고 움직이며 따라 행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길로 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정말 주님을 찾고 찾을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주님 오늘도 말씀하셨음을 믿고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주님, 우리가 있는 이곳에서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서 우리가 몰락하고 멸망하는 자가 되지 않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될지언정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하나님의 가슴을 아프게 하는 자가 되지 않도록 우리가 생각과 마음을 바꿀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뜨겁게 이 말씀을 증거하고 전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심장을 가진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해 주시길 원합니다. 미가도 이 당시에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심정을 가지고 그들에게 이야기했지만 그들은 저 상위 계층부터 하위 계층까지 전적인 타락과 부패가 정말 만연해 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약속의 자녀였던 북이스라엘, 남유다 모두가 하나님의 심판 안에 놓이게 되었다는 것을 그들에게 경고하고 있고, 그러나 돌이키면, 돌아오면, 회개하면 살 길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관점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관점을 너무 과장하다 보면 하나님의 공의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공의만 너무 강조하다 보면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정이 양면적인 것 같지만 언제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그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하나님과 관계를 잘 맺어갈 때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복이 허락되었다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그렇게 격려하시고 경고하시고 알려주신 우리 주님께 모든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